지도 없나? 여기 있다. 지도를 보자.
이거는 터미널 1으로 가야 되네. 그러면은 여기서 밥 먹고 가자.
우리는 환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B42로 가고 있어요. 여기 싱가포르 공항. 싱가포르 공항. 엄청 뭐 크다. 어? 저기 뭔가 먹는 데 같아. 오.
먹을래?
Wonton noodle이 뭐야? Wonton noodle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7달러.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찍는 게. 이게 안 된다는데, 이거 꽂는 거가?
안 돼요.
어?
다른 돈 있어요? 현금 있어요?
없는데. 현금 없어요.
일본 돈 있어요?
없어.
Sorry, we don't have any cash. Can you try this one?
예, 우리 기도해요.
<laughs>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아니요.
<laughs>
잠시. 아, 아니요.
되나? 아!
와, nice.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수증 필요해요?
굿자.
아, 네, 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볼게요.
<laughs> 시간이 많이 없는데 여기서 먹어야겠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그러게.
이게 완자 noodle?
Wonton noodle.
Wonton noodle?
이것도 있어, 이렇게.
<laughs>
이거랑, <laughs> 이거.
이걸 부어 먹는 거야, 아니면은
구워 먹는 건가?
국물 맛있어, 근데.
랍스터 볼이야.
특이하다, 근데 이거 하나요. 아, 이거 두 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다른 거 하길 잘했네.
입맛이 안 맞아. 난 국물인 줄 알았는데 국물이 아니었어.
그니까. 이거 아니야.
전반적으로.
향이 세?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버거킹 먹나 봐. <laughs>
싱가포르에서 먹은 이 뭐였지 이름이?
Wonton noodle, Wonton noodle?
Wonton noodle 실패. <laughs> 대실패.
<laughs> 대실패.
<laughs> 루이비통이 있는 싱가포르 항공. D42가 어딨냐? 엄청 크다 여기 근데.
여기 41, B42, 그리고 42 저기네, 저기.
특이하게 안에 와서 그러면 저쪽 밖에는 검사를 안 하는 건가?
밖에는 검사를 안 해도 돼.
밖에는 그냥 공통구역인가 봐.
뚝배기 나왔어요.
코타키나발루 도착해서
뚝배기. 내가?
가는 데가 익숙한 음식이 없어. 아니 지금 영상을 잘 못 찍고 있는데 도착했어요.
어. 와.
코타키나발루. 그랩을 부르고 있습니다.
봐봐, 8링깃밖에 안 해. 그러면 2,400원이야. 좀 비싼 거는, 그 6명, 그 좀 큰 거는 14야.
아,
그냥 이거 할게. Just grab. 어, 오고 있어.
벌써?
SYH196.
오, 이게 지금 87링깃이야.
아, 그니까 그랩이 엄청 싸서 사람들이 다 그랩 이용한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근데 택시 부르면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인가 막 이랬잖아.
금지한 게 있어.
왜? 술 있어?
여기 맥주를 살라고 했는데 맥주는 4,000원, 5,000원 하더라고.
어. 아, 맥주가 비싸다 그러잖아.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 한 3배 비싸.
아, 진짜?
그랩을 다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가 골프백까지는 안 들어가서 불렀어요.
<laughs> 아무도 수락을 안 하고 있어, 근데.
큰 차가 별로 없나봐.
그니까, 큰 차 하니까 안 오네.
20분 가까이 됐는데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꿀팁! 꿀팁 전수해줘.
골프백 두 개는 좀 큰 차를 얻으세요. 작은 차는 안 들어가네요.
다행히 이번에는 6인승짜리 예약 성공을 해서.
얘 차는 도저히 올 생각을 안 하네, 여기서. 좀 빨리 와라. 드디어 우회전 신호를 못 받고 또 멈췄네요. 우회전 신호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우회전 신호를 받고 이제 막히지 않으니까 직진하면 돼요. 힘내라 힘. 지금 몇 시야 지금?
9시 9분.
9시 9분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는 10층입니다. 10층. 여기가 마젤란 퍼시픽?
아니, 더 퍼시픽 익스트라.
더 퍼시픽 수트라.
몇 번을 헷갈리는 거야.
<laughs> 몇 번을 얘기해도 헷갈리는 우리 숙소.
조금 더 마젤란이라 그래.
드디어 길고 긴 하루가 끝나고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 코너인가 보다.
어, 여기 퍼팅 있어. 다시 돌아와. 이게 오르막이 너무 심해.
너무 재밌는데?
근데 마젤란 꽤 멀어 보이는데? 두 개가 80이야?
두 개가 80인 것 같은데? 한 사람이 65고. We are interested in the island tour. And like is snorkeling available?
Yes, there is. Yeah.
Oh, okay. And
So you get the snorkeling equipment from here.
what islands are available?
The island I recommend for snorkeling. Actually, three you can snorkel at three of them, but I would recommend probably Sapi and Mamutik is better for snorkeling.
Sapi and oh, so we can choose the island we want to go?
Yeah. Yes.
섬을 고를 수 있나 봐. How long is the tour?
It's these two islands are really small, and this one is the bigger island, but you can just
I mean, like if I go on this program, then how long would it be?
yeah. Oh, you can just so anytime you want to return, anytime.
Oh, anytime.
Yeah, anytime. Yes.
Oh, and then these are the prices?
Yeah, yes. So this is for the single island, and this is for two islands.
Oh, and can we choose the time as well, departing time among you?
Yes, you can.
완전 다 자율인데?
오후에 갔다 올까?
오후에?
응, 응.
투어를? 내일 오후에?
오늘.
아, 오늘 오후에? 아, 오늘 오후.